성결한 삶을 위하여 오늘은 시월 십삼일 화요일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에베소서 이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생각하라. 너희는 그때 육체로는 이방인이요 손으로 육체에 행한 할례를 받은 무리라 칭하는 자들로부터 할례를 받지 않은 무리라 칭함을 받는 자들이라. 그때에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또 오셔서 먼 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예, 오늘 말씀의 제목은 화평의 십자가입니다. 영적 생명에 관하여 바울은 에베소 교회 안에 이루어져야 할 화평과 그 화평이 갖는 참된 의미를 이야기합니다. 먼저 바울이 다루고 있는 에베소 교회의 화평은 유대인, 그리스도인, 이방인 사이에 차별 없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충만히 임하는 것입니다. 그들 사이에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전통성과 할례로 인하여 생각이 하나 되지 못하였습니다. 그들은 서로를 인정하지 못하고 하나 되지 못하게 하는 담으로 작용하고 있었습니다.
이에 대해 바울은 이방인들이 비록 구원의 가르침을 받지 못하였을 때는 예수님과 분리된 채 소망 없는 자들로 여겨졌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에 대해서도 그들은 외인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은 그들을 그렇게 소망 없는 지경에 버려두지 않으셨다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가 그들 사이에 막힌 담을 허시며 그들 사이에 화해와 화평이 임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십자가는 그들 사이에 이루어지는 화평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그들이 동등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연합하여 하나님과 하나 되는 새로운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이루어내는 진정한 화해입니다. 인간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는 수평적 화해를 넘어 모든 인간이 하나님과 화해하여 하나 될 수 있는 화평을 원하시는 것입니다. 이러한 수평적이고 수직적인 화해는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이 혈통이나 율법에 매이게 합니다. 그리고 그 무엇으로도 소외감이나 자기 연민을 느낄 필요가 없게 만들었습니다. 그들 또한 그리스도의 보혈로 하나님께서 품어주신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더욱이 이제는 그들도 유대 그리스도인들이 함께 하나님의 성전으로 지어져 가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우리에게도 화평의 십자가가 되었습니다. 중간에 막힌 담을 허시고 하나로 만드셨습니다. 그 십자가로 우리 안에 화해와 일치가 이루어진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과 연합된 우리의 삶 또한 하나님만 예배하며 그 평강이 넘치기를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아멘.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네, 오늘 그 화평의 십자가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그 십자가로 우리 안에 화해와 일치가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과 연합된 우리의 삶 또한 하나님만 예배하며 그 평강이 넘치는 그런 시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승리하시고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사랑하고 축복합니다.